이게 맞아. 우리 이거 칠 때마다 맨날.
맞지?
맞을걸? 왜 이렇게 안 꽂아지지? 앞뒤가 바뀌었나?
빨리 확인해.
아니야, 근데 그럴 리가 없어.
자, 자, 나의 모자를 볼까? 많이 묻어있다.
진짜야? 증거 없어. 증거 불충분 기각.
나 내부 깔러 왔는데.
내복?
내부.
아, 오빠 좀 내복 깔아.
이게 선풍기 케이스야.
어, 실링팬?
일단
오.
넣어놓을 데 있네. 얘를 돌려서 카라비너까지 준 거야.
어.
지가 이렇게 펴져.
오.
우와? 툭 치면
오.
쟤 꺼져.
우리처럼 날개 날아갈 일은 없겠네.
이렇게 뭐?
어, 딱 우리 있는데 한 기만 안 올라오고.
밟아 그냥?
어.
맞지?
됐다. 안 웃다.
일단 어디가 맞는지 모르겠다. 오늘 뭐부터 먹지? 오늘 그러면 청국장에 밥 먹고 고기 먹고.
명란솥밥. 응.
이거 빨리 잘라달라고 해, 머리카락.
지금 오빠가 잘라주면 되겠다.
머리 이거 뭐야? 딱쟁인가?
몰라. 나 비듬 없어.
촉촉하게.
에?
뭐해? 그래서?
뭐?
머리 하고 있어? 머리 나한테 해달라 그래야지.
나 흰머리 나가지고.
아, 흰머리 있어서.
뭐야, 흰머리 난다고. 야.
아니에요, 사장님, 이거. 그럴 수 없어. 진짜 흰머리네, 근데. 됐어, 됐어.
드디어 캠핑장에서 내가 이걸 구워보는구만.
엄마 뭐라 안 해? 붕어빵 구워 먹는 거야?
뭐라 해, 살면서 가져가자.
엄청 기름이 흐른다. 기름이 막 튀어.
구이바다에 하지 말고 저기다 할 걸 그랬나? 버너에다가?
익었어.
구이바다 청소하기도 힘든데.
내가 닦잖아.
구이바다 오빠가 언제 닦았어?
뭐야, 맨날 내가 닦아.
그래? 화이팅! 짜라란. 오, 치즈 눌러 부어졌어. 아, 뜨거.
잘 됐어.
응.
맛있네. 피자 먹고 싶다.
구워야지. 또 구워서 호일에 싸놓으면 저녁에.
눅눅해져. 속을 두껍게 말고 얇고 길게 해봐봐. 적고 얇게 길게 할 수 있어?
난 많이 넣을 거야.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전하연의 욕심. 아,
좌절.
지금이야?
응.
오, 안 돼.
붕어빵 절망편.
또 나온다. 안 돼. 불구멍. 안 돼. 불구멍.
어, 조심해. 난리 났네.
피치붕이네. 피자 치즈 붕어빵.
절망편이야, 지금. 절망.
안 돼. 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타잖아, 꼬리도.
다시 닫아봐. 아, 오빠 건 익었다. 뺄래?
응. 오, 제대로 문이 나왔어, 이거.
그치, 깔은 나왔지?
오호.
이거 조금.
그러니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여기 부분이 조금 덜 밀가루가 들어가서
응. 응. 꼬리에다가 치즈를 넣으면 안 되겠다. 터지네. 꼬리가 얇아서.
얇아서.
그래서 아까부터 꼬리 쪽만 난리가 났었던 거야. 명탐정 편에.
명란젓?
<laughs>
들어. 하나, 둘, 셋.
붕어빵 먹을 줄 모르시네, 사장님, 정말.
아니, 붕어빵집에서 이거 다 걷어내고 주잖아.
그거 일부러 붙여주는 집도 있다니까?
이거 이따 먹을 거지?
어.
먹지 마. 응?
뭐, 오빠 자신한테 하는 다짐이야?
먹지 마.
이거 방금 만들기 힘들었던 거다, 3초요.
집에서. 네, 너의 소원을 이뤘으니까 이제 당근에 올려.
무슨 소리야. 당근에 올리면 오빠가 아싸 싼 거다 하고 사갈라 그래.
어.
됐다. 아, 아, 안 돼!
왜? 못 봤어.
피자 맛을 묻히잖아.
아,
뜨거워요. 안 맞아, 약간 대각선이야. 어, 신상. 오. 뭘 먹어야 되지? 바람 소리.
뭐야. 파도 소리네.
그니까, 대박이다. 근데 진짜 무가 너무 맛있어.
그쵸.
밀키트 완성. 그리들 코팅용.
응.
나 이제 이러다가 도축도 하고 회도 썰겠어.
도축은 이런 칼 못하지.
당연히 칼 사지. 진짜 시끄러워. 난 근데 이 스토브가 제일 편한 것 같아.
저?
구이바다보다.
어, 뭐야?
불 조절도 편하고. 됐어.
이거
오빠 오픈!
간다.
응.
아.
와, 누룽.
집게로 올리면 돼. 코인 육수.
코인 노래방?
나 코너 별로 안 좋아해. 노래방 싫어. 근데 사실요, 청국장 저 처음 끓여보거든요? <laughs> 엄마가 끓여주는 것만 먹어봤어요. 맛이 어떨지는 장담을 못합니다. 이렇게.
다 스며들었어.
콩을 넣을 시간이야. <laughs> 오빠 어차피 그쪽 환기해야 되잖아.
<laughs> 고기에
이게 완성이 아니야. 거기에 쪽파를 더 올려 먹어야 해.
그냥도
먹고 그럼 쪽파를 올려 먹어.
두부 왜 안 났어?
다 먹었다.
오, 참 맛있네. 막걸리 먹을까?
와, 진하다. 엄청 진하고 톡 쏴.
아, 너무 맛있다.
응. 올리브유 맛.
나 쪽파 좀. 어.
행복해.
됐어. 이거 먹을래?
응. 크게 다르진 않은데 진짜 조금 식감만 다른.
식감?
어. 뭔가 씹히는 느낌이 달라.
진짜 결이 달라서.
그래서 그런가 봐, 씹히는 느낌이. 우와.
자, 한잔 주세요.
아영씨!
야, 이게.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어때?
맛있어. 그거 뭐야, 왜 그러니?
이 통에 냄새 많이 나겠다. 이렇게만 넣어서 먹자 또.
어묵도 넣어야겠다. 대한민국 이런.
돈 돼.
아프겠다. 뜨거워.
얼마 전에는 여러 연극 배우 출신 배우들이 소극장을 살리기 위한 취지로 함께 불렀다고.
뽑았다, 내장.
아, 그거 뭐지? 국가대표.
이소가스 이거 밥 먹다 꺼줄 텐데.
좀 꺼내? 하나?
어. 밥 먹다 흐름 끊기면 화나니까.
누가?
내가. 끓여놓고 끓이는 거 아니야?
콩나물.
좀 빼고 먹게. 엄청 알려줬다.
끝이야?
어색하냐.
조금 더 뒤로 와.
이렇게? 오!
여기야. 여기가 중앙 같아.
오, 때려. 오.
여기야. 여기.
일단은 반죽부터.
두부 넣어놨어.
음. 너무 두껍게 써는 거 아니야? 오빠 줘봐. 이러면은 전이 안 익잖아.
왜 이렇게 안 폈어?
안 펴져. 농도 실패. 내 핸드폰. 으, 호래기 붙었다.
어?
오빠 이거 훅 해줘.
뭐?
옆에서 훅 이거 해줘.
떨어졌는데?
익긴 익었다.
잘 익었는데?
호행. <laughs> 엄청 웃기게 생겼다, 이렇게 보니까.
야, 어딜 가질 못. 애기 때부터 했으니까. 네.
그래.
먹어야죠. 크게 그냥 아예 주세요. 자, 솔직히 게장은 비슷하다고 해. 진짜 안 비슷해. 나는 녹두죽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아, 그래?
꼴뚜기 그냥 먹어봐.
응, 먹어봐. 왜?
음.
맛있다.
음.
응. 속으로 붙어.
천천히 먹어야 돼, 이제.
응.
초장은? 초장튀김 맛있는데.
그냥 덜어야 돼.
어딨어?
이런 맛을 맛있어.
몇 살인데? 기름 많이 해줬다고?
응. 으유.
지금 현무입니다. 처음이라서요. 요리 못한다고 욕을 하는데.
하지.
얘는 완전
응, 더워.
양념을 안
이게 미나리전인가?
응.
엄마가
이거 볶음 미나리.
더 배고파.
오빠?
와,
이제 드시고 계시면 볶음밥 준비해서 가지고 있어요.
이거 먹어야지 우리.
먹어야지, 볶음밥.
네, 맞아요.
우리 이거 대체 몇 번째야?
이번엔 깻잎.
깻잎 미나리.
우리 1시간 동안 먹고 있는데 왜 배가 안 부르지?
뭐야? 눈 뜨고 잔다.
마지막에는
익었다.
익었어? 근데 우리 커피를 또 다 먹었네.
응.
진짜 맛있는데 가시도 별로 없고. 너무 좋아. 각자 역할이 다 있구나.
아, 덱스.
여기 고기 하나만 올려주라. 말돈이 묻어있어.
녹는다, 녹아.
응.
국물은?
국물 먹어도 돼.
맛있어?
안 먹어봤어, 사실.
제가 팔을 바꿉니다. 남자답게. 좋아요. 네. 좋아요. 자, 수보다 떨려. 기백이죠? 네, 기백이에요. 했는데 남아서 땅콩 먹고 있었지. 아니 저기 또 한자로 가하는 사성을.
어이, 도파민 중독.
예.
고기 먹으렴.
네.
근데 밥 진짜 천천히 먹었잖아.
응.
가자.
계란. 오빠도 계란 하나 하셔. 아, 좀 많이 익었다. 반숙은 반숙인데 좀 많이 익은 반숙이야.
내 거는 거의
딱 적당하네.
먹어.
오빠 먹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먹어.
예.
음.
음.
아 너무 웃긴다. 방학 때마다 놀러 와.
내 맛있겠다. 은은하게 불 켤게. 식으면 맛없으니까.
들기름 남았어? 한 바퀴 돌까?
아니?
돌지 마.
<laughs> 너무 기름이잖아.
비벼. 너무, 너무 세게 했다.
이명 들려. 진짜 욕할 뻔했다.
너무 세게 했어.
이렇게 맛있다.
일부러 김치 많이 넣었지.
응. 다 토핑이야.
김치 조합 잘 어울린다. 이거 봐봐. 괜찮은 정도가 아니야.
지금 내 꼬라지 비슷해서 괜찮아. 내 핸드폰 어디다 놨지? 밤에 들깨서
아까 충전 꽂아놨었잖아, 구석에.
빼가지고 딴짓 했는데. 방법은 하나.
워치.
여기 있다.
시작할 수 있겠어, 이제?
해야지.
무조건이야?
그래야 가지, 집에. 와, 맞지. 응.
벌써 꽉 찼다.
응.
간 엄청 잘 돼 있다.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그래. 꼬투리 주워 먹어.
응, 올라왔어, 따라.
이건 얇은 콩나물 또 넣어.
진짜 털어. 단백질.
예이씨.
<laughs>
지나간다.
그렇지.
그렇지.